자, 이번 시간에는 DI box를 사용할 때 우리가 그러면은 그라운드 처리는 DI box에서 그라운드 설정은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I box가 하는 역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임피던스가 일 메가는 필요하다. 이것은 예, 기타의 출력 임피던스가 매우 높고 또 주파수에 따라서 출력 임피던스가 출렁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하단에서 아주 매우 높은 일 메가옴이라는 부하로 유도를 받아 주어야 예, 플랫한 주파수 특성을 부하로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일 메가옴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출력 임피던스를 낮춰주는 놈이라 그랬죠. 출력 임피던스를 예, 마이크와 비슷한 백오십에서 이백 옴 정도로 낮춰주기 위한 버퍼가 악기에는 없기 때문에 이 버퍼 역할을 해주는 놈이 또 DI box라 그랬고, 네, 세 번째는 이 버퍼 출력이 된 언밸런스 신호를 밸런스로 바꿔주는 기능이 또 필요하다고. 요 세 가지 기능이 이 DI box의 역할이죠. 이게 바로 물론 버퍼 상, 버퍼가 바로 밸런스 버퍼가 출력을 하게 할 수도 있어요. 네, 밸런스 버퍼를 바로 출력하게 할 수도 있지만 보통 좀 어느 정도 기능이 잘 갖추어져서 프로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계들은 예, 밸런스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보통 트랜스포머를 씁니다. 그 이유는 트랜스포머를 써서 그라운드를 아이솔레이션 하기 위해서 그라, 좀 쉽게 그라운드 loop를 끊기 위해서 우리가 그라운드에 대해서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라운드 loop를 끊기 위해서 트랜스포머 출력을 쓰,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이알 일삼삼이라는 모델의 이 그라운드 회로도를 보면 요거 부분이 일 메가 부분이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버퍼 부분이죠. 네, 언밸런스를 밸런스로 바꾸기 위한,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아이고, 요 부분이 이제 밸런스, 밸런스로 바꾸어, 바꾸고 요 부분이 그라운드 설정을 해주는 부분이죠. 뒷면이 이렇게 생겼죠. 뒷면이 이렇게 생겨서 그라운드를 우리가 대지로 내리느냐 아니면 띄우느냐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그라운드를 언제 어떻게 언제는 어, 어떨 때 띄우고 어떨 때 내릴, 내릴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타리스트로부터 녹음을 받을 때 DI box를 사용한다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기타리스트가 기타리스트가 기타를 치고 우리가 DI box를 거치고, 네, 여기 기타를 칠 때는 flat하게 주파 특성을 얻기 위해서 일 메가로 받았을 때 trans로 밸런스 출력이 나갈 때 이 기타의 접지가 전, 전자회로와 물리고 이 전자회로의 이 시그널 그라운드가 출력 쪽으로 내보낼 것인가 안 내보낼 것인가를 여기서 설정을 해주게 되어 있죠. 이거는 이게 안 내보내도 되는 이유는 다 이 트랜스포머를 쓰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뒷단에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콘솔로 한번 콘솔에 마이크 단으로 마이크 pre로 입력을 한번 받아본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러면 이 그라운드 lift 스위치를 띄면 어떻게 될까요? 띄면. 그리고 이 DI box가 이제 전원 우리가 배터리를 쓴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DI box의 전원은 배터리로 공급이 되면, 그리고 이 그라운드 lift 스위치를 이렇게 띄어, 띄었으면 결론적으로 이 기타는 그 어디에도 접지가 되지 않습니다. 이 DI box의 샤시를 따로 선을 인출을 해서 우리 시스템의 그라운드를 잡아주지 않는 한 잡아주지 않는 한 얘네들은 그 어디에도 접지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자칫 이 기타리스트가 기타리스트가 접지가 되지 않아서 안전사고가 날 수 있죠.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렇게 그라운드를 리프트하지 말고 내려서 요 선이 콘솔로 들어가서 우리 시스템에 물려서 접지가 되게 리프트를, 그라운드 리프트를 시키면 안 되겠죠. 그러면은 뭐 그라운드 리프트 스위 시킬 일이 없는데 얘는 뭐 따로 전원에 전원 플러그로부터 접지가 내려가지 않으니까 이게 굳이 이게 그라운드 리프트 스위치가 왜 필요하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네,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인풋 단이 있고 요 엑스엘알 입력과 요 오십오 티알에스 입력은 서로 병렬로 연결되어 있고 여기 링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링크. 네, 요거는 뭐냐면 얘도 링크라고 보면 스루라고 되어 있어서 이렇게 서로 입력 커넥터와 서로 병렬로 연결되어 있고요. 회로도에 잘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어떨 때 이런 기능을 쓰느냐? 그래서 이러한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어, 현장에서 공연도 하고 레코딩도 하는 시스템을 써야 된다. 기타리스트가 있고 요 에이알 일삼삼 DI box가 있고 이걸 입력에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버퍼를 거쳐서 출력 트랜스를 거치고 여기서 나오는 시그널 그라운드가 지금 연결될지 붙일지를 결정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처음의 경우는 얘가 그 어디에도 접지가 되어 있지 않을 때는 요거를 붙여서 우리 콘솔이나 우리 시스템에 들어 이 케이블들이 입력이 돼서 접지가 되면 되는데, 지금 우리가 보통 공연을 할 때는 이 여기에 링크 단자를 이용해서 또 다른 기타 앰프로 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기타 앰프. 기타 앰프도 입력 임피던스가 보통 일 메가옴이죠. 예. 기타가 워낙에 주파수에 따라서 임피던스가 출렁이고 출력 임피던스가 높기 때문에 얘도 일 메가옴으로 받아줘야 플랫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타 앰프도 일 메가거든요. 근데 기타 앰프도 당연히 어딘가에 접지가 되어 있겠죠. 그러니까 이 기타 입장에서 보면 이 그라운드를 경로를 보면 이 경우에는 이 그라운드 리프트 스위치가 안 되어 있다고 그냥 이렇게 붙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그라운드 경로가 이미 링크 단자를 통해서 기타로, 기타 앰프를 통해서 접지가 됐는데 또 DI box의 그라운드 케이블을 통해서 접지가 또 되게 돼서 이게 그라운드 loop가 발생하죠. 심지어는 이 공연 확성 시스템과 요 녹음 레코딩 시스템의 거리가, 이쪽 거리가 굉장히 멀어서 그라운드 전위차마저도 아주 심각하게 발생하고 있는 경우에는 전위차에 의한 그라운드 loop 노이즈가 아주 심하게 들어오겠죠. 그래서 그라운드 loop를 피하기, 피하기, 그라운드 loop를 끊기 위해서 예, 여기서 그라운드 lift 스위치를 이렇게 띄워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요 기타는 그라운드 경로가 당연히 기타 앰프로만 들어가서 접지 경로는 이렇게 되고 다시 이중으로 접지가 되어 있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라운드 loop를 방지할 수 있는 거죠. 또 각 상황에 따라서 이 그라운드 lift 스위치를 그라운드를 lift 할 것인가 아니면 lift 하지 않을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뉴얼에 한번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살펴볼까요? 매뉴얼에? 매뉴얼에 보면 그라운드 lift 스위치는 lift 포지션에 놓는 걸로 내부의 connection 일 번 핀이 제거된다. 그래서 에이알 일삼삼은 나머지 시스템으로부터 grounding을 isolation 한다. 그러니까 하나의 경로에 접지만 되고 나머지 경로는 그라운드를 제거를 하는데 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라운드 loop와 그라운드 isolation, 트랜스포머의 그라운드 isolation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정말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제가 실무적으로 하다 보면 이 그라운드 isolation 출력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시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고, 거기에 대해서 오는 트러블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그거를 잘 대처를 못해서 노이즈가 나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기 때문에 이렇게 그라운드 isolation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디테일하고 좀 자세하게 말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DI box도 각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시스템이 하나인 경우에 기타를 물릴 때는 lift하지 말아서 기타리스트가 기타가 우리 시스템에 접지가 돼서 기타리스트가 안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정석이고요.
확성 시스템과 레코딩 시스템 두 개의 기타 소스를 받을 때는 확성 시스템에서 기타가 접지가 되면 우리 시스템은 transformer 출력에서부터 isolation을 시키고 그라운드 lift를 시켜서 그라운드를 분리를 해줘야 우리는 깨끗한 기타 소스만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이로써 이제 뭐 크게 어 보면 임피던스에 대한 부분도 이제는 끝내고, 다음서부터는 이제 음 어떤 부분을 할까 고민하다가 일단 전원 부분에 대해서, 예, 전원 오디오 시스템에서 필요한 각종 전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과정을 앞으로 한 몇 시간 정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